저기 손님이 오는 것 같은데.
어이, 어이, 어이. 더 붙어봐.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아, 잠만요. 스캔해야죠, 스캔.
네.
스캔해야죠. 스캔기가, 여기 있다. 자, 띡, 아우, 이제 됐어요.
트로피카나 뭐, 사과를 먹을까, 복숭아를 먹을까.
네, 아무거나 해줘도 돼요.
오늘 우유 100g 먹었으니까 안 먹을래.
자, 주세요. 자, 여기 오세요. 자, 요거 해볼래요? 자, 이건 쉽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놀이동산은 이렇습니다. 딱!
밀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방이 되면, 자, 갑니다.
밀어주세요.
김양 온 김에 저도 타겠습니다. 이거, 그리고 제가,
옷이 벗겨졌잖아요. 보지 마세요.
아,
보지 마세요. 옷이 벗겨졌잖아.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이거 너무 세게, 이건 너무 세서 그럽니다. 죄송합니다.
야, 돈 내놔, 돈 내놔.
아니, 그랬지만 이건 있습니다. 요거요. 개구리 점프인데요.
개구리 점프라니 시시한 걸.
어? 진짜요? 이거 안 시시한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보고 있잖아. 손님들이 토하고 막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오줌 싸고 이랬는데요.
그럼 겁쟁이들이야. 한심해.
당신도 한심하면서.
<coughs> 시작해주세요.
네, 시작. 어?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고장났나?
잠시만. 방송 정지.
자, 이제 시작합니다.
네.
네. 자, 시작.
아이, 정신 그러나 이거 뭐예요?
왜? 에이, 멀리 떨어.
이거 불멍이 같잖아요.
그래서 위험하다 했는데. 이거 꺼줄까요? 그만하면 그만합니다.
아, 저 구덩이.
네? 오, 잘 타셨나요?
아이, 노잼이야, 노잼.
노잼이에요? 여긴 아저씨,
소름 돋아서 쉬라도 놀 거예요.
저도요, 신우고 싶은데요. 저도 신을게요. 자, 하고, 내가 만든 변기, 와우!
아니, 이게 뭐야?
네? 뭐요?
이게 뭐야?
이상하네? 이상하네. 아, 뭐야, 저기요, 손님. 변기물이 넘쳤어요.
아니, 이거 오빠 만든 변기잖아.
변기물이 넘쳤어요. 아, 죄송합니다, 손님. 아, 뚜루뽕으로 다시 뚫을게요. 아, 나. 아, 매운 고추, 아니, 매운 고추 요리 심사에 안, 심사위원은 이제 다시 안 하면 좋겠다.
써요. 바지 벗고.
자,
쉬, 쉬, 쉬. 그런, 쉬,
저기요, 손님. 저기요, 손님. 그 있잖아요.
쉬, 쉬, 쉬.
저기요, 손님. 그 있잖아요. 오늘 공기물 넘칠 거 아시죠? 그거 밟으면 안 돼요.
물내리. 아우, 시원하다.
어떻나요, 손님? 마음에 드셨나요? 저기요, 손님.
네?
손님, 손님. <coughs> 우리 놀러, 아니, 우리 놀이동산에 이것도 있는데.
네. 다 멈췄어.
주세요.
아,
자. 손님이 가신 후. 아, 이제 뭐하지? 뗀데르 뗀뗀. 영상 끝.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끝!